잠들었다.
코쪽에 나왔어.
<laughs> 배불러서 기분 좋아요.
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? 좀 더 세게 해야 되는 건가?
저기 아내분들은 엄청 세게 하는 것 같던데.
쳐다보는 거 봐.
느낌이 이 느낌이 아닌데 이런 느낌인가? <laughs> 졸린데.
어구구구. <laughs> 이렇게 하고 이렇게.
응. 그지? 이걸 이렇게 대줘야. 릴리 표정은 뭐 하는 건가 이런 표정인 것 같아.
아, 뭔지 알 것 같아. 이렇게 해서
응.
목을 이렇게 가누고
응.
이렇게 해서 이렇게 된 다음에 이렇게 그래야 턱 안 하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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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을 때 다시.
응, 안을 때 먼저 가- 이렇게 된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지.
응. 이렇게 봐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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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껴줄게. 짠, 됐다. 됐다.
고개를 너무 그쪽으로만 하지 말고 야
<laughs> 릴리야.
트름할래? 했어?
<laughs> 안 했다.
이 인상 봐. 알았어, 일로 와. 이렇게 반대쪽으로 할까? 했나? 아까 딱 일어나면서 한번 팍 한 것 같은데.
나 못 좋은 것 같은데? 잠드는데? 트름하고 자야 되는데? 볼살 아주 띵띵하네. 트름하고 자. 왜 자꾸 건드리는 거야? 아랫입술. <laughs> 볼이 찌부됐다. 왜 자기?
왜 내가 트름하냐?
미치겠네. 릴리야, 자려면 트름하고 자.
아, 웃겨.
진땀 나 죽겠다.
아, 너무 웃겨.
응?